함께하면 즐거운 한국어 배우기.
한국어를 쉽고 재미있고 올바르게 가르쳐 드립니다.
한국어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한국어 따라잡기. 안녕하세요, 안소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용훈입니다.
네, 요즘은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하면 직접 방 사진을 보고 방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예전에는 직접 돌아다니며 힘들게 방을 구했는데 요즘 참 편리해졌죠?
네, 맞습니다. 그래도 직접 부동산을 찾아가서 소개해준 방을 구경해야 이것저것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한국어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일자리 해결, 살 것도 해결, 월세 이렇게 반만 내면 되는 그런 집이 막 나왔어.
정말요? 저 바로 계약할게요.
남자 팬티?
네, 한국 사람들도 집을 구할 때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은데 그 외국에서 한국으로 온 사람들이 집을 구할 땐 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럴 겁니다. 한국에 여행을 오거나 유학을 오거나 할 것 없이 제일 처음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지낼 방이나 집을 구하는 것인데요. 호텔 같은 숙박시설이 아니라 오랫동안 지내야 하는 주거 공간인 방을 구해야 할 땐 어디로 가야 할까요? 네, 바로 부동산입니다.
네, 부동산에 가기 전에 먼저 원룸을 구할지 하숙을 할지 전세로 할 건지 월세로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먼저 결정하고 가면 더 좋겠죠?
네, 그렇겠죠. 하숙이란 것은 달마다 일정한 방세와 식비를 내고 남의 집에 머물면서 숙식을 해결하는 것인데요. 한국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한국 문화도 경험하고 싶다면 하숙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다른 나라에서는 찾기 힘든 한국의 독특한 방식인데요. 한꺼번에 많은 돈을 집주인에게 내야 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전세와 달리 월세는 다달이 방세를 내고 방을 빌려 쓰는 것인데요. 부동산에 가셔서 전세 있어요? 월세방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방을 보면 되는데요. 그때 어떤 것들을 확인해야 될까요?
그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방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지, 욕실에는 변기물이 시원하게 내려가는지 이 두 가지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이나 시장 같은 주변들, 그 환경들도 보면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꼭 물어봐야 하는 게 있는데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포함되다입니다. 월세에 관리비가 포함돼요?
방값에 인터넷 요금이 포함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포함은 무엇이 어디에 함께 들어있거나 함께 넣는다는 뜻이 있는데요. 방을 구할 때뿐만 아니라 호텔을 예약할 때에도 조식이 포함됩니까? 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방 구할 때 이렇게 꼼꼼하게 따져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제 뉴스로 배우는 한국어 만나보겠습니다.
난이도뿐 아니라 러시아가 독식하고 있는 속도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뿐 아니라 한국 문화가 슈퍼볼이 열린 방 곳곳에서 두각을 나타냈다는 분석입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두각을 나타내다입니다. 어떤 뜻이죠?
네, 먼저 두각은 짐승의 머리에 있는 뿔이라는 뜻인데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분야에 아주 뛰어난 학문적 지식이나 재능을 가지고 있을 때 쓰는 말입니다. 두각을 드러내다, 두각을 나타내다 라고 표현됩니다. 예를 들면 그 가수는 연기자로도 두각을 드러냈다. 한국 스포츠가 국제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다처럼 어떤 분야에 새로이 등장해서 뛰어남을 보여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네, 교수님은 혹시 지금 하고 있는 일 말고 또 혹시 두각을 나타내고 싶은 분야가 있으신가요?
글쎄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갈수록 방송 실력이 늘어서 이러다가 방송에서 두각을 딱 나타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배운 한국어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에서 집을 구할 때 방세 관리비가 포함되는지 수도요금이 포함되는지 꼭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뭐뭐가 포함돼요? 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월세 관리비가 포함돼요? 인터넷 요금이 포함돼요? 이렇게요. 자, 어떤 분야에서 새로이 등장해 뛰어남을 보여줄 때 두각을 나타내다, 두각을 드러내다 라고 하면 됩니다. 한국어 따라잡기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유용한 한국어로 찾아뵙겠습니다.
한국어 따라잡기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